안녕하세요, 하늘민입니다. 오늘은 펜피아, 신촌 펜피아 후기를 찍을 건데요. 감기에 걸려서 지금 콧물이 나오고 하는데 목소리 이상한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미니어처와 관련 있는 거 이거 하나예요. 네, 이거 7칸 토핑함인데요. 1,000원이에요, 두 개. 이렇게 두 개. 이거 저 이미 있어요. 아보카도랑 배랑 또 파운드 케이크 토핑이랑 그런 거 담아둔 거. 있길래 7칸 토핑 이렇게 한 줄로 된 게 좋은 것 같아서 사왔어요. 그리고 이제 미니어처에 관련된 거 없으니까 그냥 이번에 빼빼로데이라서 산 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행복한 초콜릿에 망고 초콜릿. 이렇게 망고 맛이에요. 망고 flavor. 이거 하나 샀고요. 이거 녹여서 중탕해가지고 빼빼로 만들면 돼요. 그리고 데코펜 엄청 샀는데요. 엄청 샀죠. 몇 개인지 저도 잘 몰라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11개 샀어요. 이거 빨간색 두 개 샀고요. 거의 다 두 개씩 샀어요. 보라색 두 개 샀고 하나 1,000원이에요. 검은색 집에 있는 줄 알고 안 샀는데 없었어요. 이거 파란색. 파란색을 쉽게 보질 못할 것 같아요. 무슨 맛인지 안 나와요. 이걸 뜯어야 나올 것 같아요. 이 밑에 왠지 가려져 있을 것 같은 느낌 뭐죠? 안 가려져 있네? 도대체 무슨 맛이지 이거? 안 나와 있어요. 무슨 맛인지. 얘는 나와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블루베리 맛 아니었나 이게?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써요. 블루베리 맛으로 할게요. 그냥. 그리고 노란색 두 개. 요즘에 동네에서 안 팔길래 사왔고요. 바나나 아니면 레몬 맛일 것 같아요. <coughs> 얘는 딸기 초코 맛일 것 같고 딱딱해요. 아직 안 녹여서. 나중에 뜨거운 물에 넣어놓고 데코해야겠어요. 이거는 화이트 초콜릿. 예쁘다. 연두색 이건 멜론 맛일 것 같아요. 아, 녹차 맛이었으면 좋겠어요. 녹차를 좋아해서. 아, 죄송합니다. 감기 걸려서. 이렇게 데코펜 전체 샷입니다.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게 있는데요. 이렇게 펜 사왔어요. 많이는 못 사왔어요. 일단 이 땡땡이 모양 하늘색이에요. 하늘미니 써볼게요. 이런 색깔이에요. 아, 초점이 안 맞아요. 됐다. 이렇게 생겼고, 이제 이거 핑크색. 이렇게 뚜껑 눌러서 하는 거고요. 이렇게 적혔습니다. 얘네 둘이 굵기도 비슷해서 같은 종류 같아요, 아마도. 얘는 소프트젤 세 가지 색깔 없는 거나 거의 다 쓴 거 사왔고요. 얘는 파랑색이에요. 색깔 진하다. 저 지금 있는 건 아예 나오지도 않아요. 사길 잘한 것 같아. 진하다. 반짝반짝거려요. 그리고 이거 은색 실버. 아, 이거 젤리롤은 메탈릭으로 은색 있는데 그거 너무 두껍게 나와서 이거 사왔어요. 소프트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새 거라서 살짝 갈갈하게 나오네요. 지금 제 목소리도 갈갈하고. <coughs> 은색으로 쓴 거.
이거는 구리색. 얘도 소프트 젤이에요. 있었는데 친구한테 줬어요. 예전에. 주황색 같은데 이거 저번에 케이스 세트로 사니까 구리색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보이세요? 초점이 맞아야 색깔도 보이는데. 이렇게 구리색, 하늘색, 핑크색, 파랑색, 은색 됐고요. 마지막으로 이 하이라이터인데요. 핑크색하고 노란색이 동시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으로 칠하면 노란색이 나오고 이쪽으로 칠하면 핑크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칠하면 두 개 다. 이렇게 해서 짠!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이상 하늘민이었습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